디자인교회 유월 이일 묵상 제목은 하나님께 사로잡힌 삶. 본문 말씀은 시편 이십오 편 십이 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사람은 자신이 사로잡힌 것을 삶과 말로 표현하게 됩니다. 하나님께 사로잡힌 사람의 입에서는 감사와 찬양이, 그의 삶에서는 평안과 기쁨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옵니다. 반면 세상 것에 사로잡힌 사람은 불평과 염려로 가득합니다. 이와 같이 우리는 무언가에 사로잡혀 살아갑니다. 어떤 이는 성공에, 어떤 이는 인정받고 싶은 욕구에, 또 어떤 이는 자신만의 신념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당신의 마음을 온통 사로잡고 있습니까? 본문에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경외하여 그분께 온전히 사로잡힌 자에게 택할 길을 가르치신다고 약속합니다. 이는 단순한 종교적 상념이 아닙니다. 마치 갓난아기가 늘 엄마의 존재를 느끼듯 우리 의식 깊은 곳에 하나님의 살아계신 임재가 뿌리내리는 것입니다. 이 깊은 하나님 의식은 모든 것을 그분과 관련하여 바라보는 하나님 중심의 관점을 길러줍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사로잡힌 사람은 모든 상황을 자연스럽게 하나님과 연관지어 바라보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보는 지혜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사로잡힐 때 우리 삶에 찾아오는 가장 놀라운 선물은 염려로부터의 자유입니다. 우리의 내면 골방이 세상의 소음과 근심이 아닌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여 열려 있다면 어떤 환난과 오해 속에서도 오히려 그 영혼은 쉼과 깊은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끝으로 마음의 질문입니다. 당신의 행동을 결정하는 가장 큰 동기는 무엇입니까?